너무 아파. 역시 버거키고. 오늘은 이동하는 날이고요. 알차라테가 다 떨어졌대요. 그래서 바닐라라테 달달한 거 땡겨가지고. 4시간 전에 도착해가지고 시간이 지금 남아도라구요. 다. 공항이 되게 조그만한데. 요거 타고 왔어요. 여기는 내리자마자 요거 짐 찾는 데가 한 군데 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짐 찾고 나가려고요. 택시? 와... 카파로키아다... 이렇게 나와서 저 투어하는 데에다가 픽업도 같이 해가지고 이름 찾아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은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 지금이 거의 7시인데 가면은 뻗지 않을까 <목소리도> <목소리도> 뭐야? 놀이터도 <노르터도> 있네 <목소리도> w 나 l c o m e to r e c e 쁘다 엄청 예쁜데 왜 아무도 없지? p 메라 t i o n g 진짜 go to t 숙소뷰 너무 잘 잡은 것 같아요. 여기 다 보여. 너무 좋아. 여기 지금 숙소 테라스인데. 여기 아침에 그것도 볼수 있다 했는데, 볼륨. 한번 내일 아침에도 봐봐야지. 여튼 잘 도착했어요. 진짜, 스 진짜, 안 비켜. 이거 어떡해 아니 이거 볼까 말까 아 일어날까 말까 고민했는데 딱눈 떴는데 제 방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벌써 로프탑에서 응. 보이는 길이에요 이게 거 처음에 되게 감격스러웠는데 감사한 마음도 듭니다. 내가 이러고 해비대만. 그리고 색깔들이 더잘 보여가지고, 더 알록달록하니. 해가 여기서 타는구나. 너무 졸려서 이제 들어가려고요. 많이 봤어. 오늘 그린투어 하는 날이라서 지금 아침 조식 먹고 가고 있어요, 미팅 장소. 오늘 룩은 이거고요. 드디어 이 모자를 가져와서 쓰게 됐어요. 뭔가 이제 조금 여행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든다. 이스탄불 있을 때는 사람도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정신만 없었는데. 여기 오니까 조금 여행하는 기분이 나. 약간 그 살레는 느낌이 이제야 나기 시작했어. 요 여기 진짜 이렇게 눈 돌리면 무슨 세트장 같이 이렇게 돼 있어. 일 많이 설명하는 사람 나입니다. 간단하게 설명. 이제 내가 딱 보고 싶었던 풍경. 여기 완전 물결 같이 돼있어요 가 진짜 멋있다. 여기가 동굴 숙소 같은데 있는 데인데 이제 동굴 숙소 못 만든다. 여기서 원래 집 가고 있던 사람들만 동부 구소로 만들었고 이제는 못만든대너 세트장 같아. 지금. 보아트는 지금 보석 가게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난안살 거라서 여기서 그냥 기다리고 있어. 털도 신경서 가야돼 엄청 낮아. 이렇게다파왔을 신기하다 아시끄러 아니 이렇게 조그만데 어떻게 만들었대 자유시간 10분 줬어 자유시간 10분 줬어요 10분 약간 이런 느낌. 아까 지나다닐 때도 진짜 머리 몇 번을 박았는지 모르겠어. 하여튼 그, 그 기독교인들이 로마인들 피해서 생활했던 곳이래요. 여기 나가야겠어. 5분 만에 다 아, 한... 봤어. 시간이 생겨서 말을 좀 많이 할수 있을 것 같아요. 이큰바위에 안에 사이사이에 이렇게 공간들을 다 만들어 놓아가지고 여기 이렇게 되게 멋있어. 이거 25분까지 보고 얼른 가야 돼. 음귀 조심해야 돼 이거. 이렇게 어나 봐. 오늘 어, 이 모자 쓰기 잘한 것 같아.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오늘 진짜 구름 한점 없거든요 드론도 날리시네 저기오 올라오니까 더 멋있잖아 하, 대단하다 나도 어떻게 여기서 이렇게 지내셨을까 이 바위 여기에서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 봐봐 어우 시원해 이런 데서 이렇게 해가지고 지내셨던 거야 아 근데 진짜 혼자 있으니까 이제 말을 할수 있어서 좋네 우와 우와, 죽인다 진짜. 아 여기 사진 찍어줄 사람이 나밖에 없네. 혼자 찍어야지. 또. 다녀야 여기 조심히 다녀야 돼. 아까 어, 같이 다니던 분한분 분 넘어지셨어. 진짜 조심해야 돼. 아 근데 여기 안전 그런 게 없어가지고 여기 돌멩이도 동글동글한데 바로 뛰면 그냥 이렇게 떼글떼글 굴러가게 생겼어. 조심해야 돼. 여기 사진 한 번만 찍고 어? 여기 다리 다리도 건너서 아찔하죠? 여기 이렇게 떨어지면 은 떼굴떼굴 때울 쩨까지 굴러가 아 여기도 개미집 마냥 개미집 마냥 저렇게 있네 여기에는 찰치 여기 기도 그거 하는 건가? 교회? 여기는 예쁘게 잘 해놨네 오. 오! 갑자기 확 추워지면서 좀 무서운데? 어좀 무서운데? 어, 좀 무섭다 오 어, 이렇게 하트 이렇게 낙서하는 놈들이 있어요 어? 꼭 이렇게 있다니까 오씨 어, 무서워 무섭다 왜 이렇게 무섭지? 어두컴컴하니 여기서 보는 밖의 뷰가 너무 예쁘다 이렇게 아여기서 사진 찍으면 딱인데 하... 여기 뭐냐 진짜 대박인데? 먼지가 엄청 많아 계단이 왜 이렇게 다 쏠려있어? 컵하경 <laughs> 여기가 와인창고였대요. 와인창고 구경하고, 아! 구경하고 가려고. 와인창고. 어, 와인창고. 아, 어, 힘들다. 이제 땀난다. 무거 수행이었어요. 한 마디도 안 하고 밥만 먹었어요. 이렇게 트레킹 코스도 있어요. 옆에 계곡도 흐르고 전 트레킹 하고 싶다고 하니까 먼저 가로가 보내주셨어요. 더 많이 걸으라고. 전 사실 트레킹이 하고 싶어서 왔거든요. 뭔가 이 자연에서 어, 너무 좋다. 근데 길이. 지금 보면은 이렇게 계곡도 있어요. 완전 대자연 물소리 들으면서 가니까 너무 좋은데? 예쁘네. 너무 엄청 크네. 길이 너무 예쁘. 봐봐, 여기 물이 나와. 아, 마시고싶다. 마시면 안 되나 예쁘죠? 엄청 예쁘죠? 여기 진짜 무슨 영화 속한 장면 같다니까? 와한 55분쯤 돼서 다시 백하라고 했는데 지금 55분 되기한 4분 남았나? 시간이 너무 짧네. 와. 이봐. 미쳤다니까, 뷰가. 아, 한 시간만 더 하고 싶은데. 55분 되게 길분 <목소리> 투어 마지막에 쇼핑하는데 데려다 주거든요? 안 살려고 했는데. 사버렸어. 안 살려고 했는데 어, 이 양육 안 살려 했는데 사게 되네. 이것도 주셨어. 숙소 여기 테라스에 앉아 있으니까.